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생뚱맞게 유향종 자홍화의 진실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오래전부터 저와 거래를 하시던 그 고객분이신데요. 작년인가요? 산채품 유향종 자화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등록하려고 하시나 봐요. 그래서 이제 그 등록 잘 알아서 하셔요. 전시회 나가서 상도 타고 그래야 등록이 될 거래요. 그랬더니 아니 그냥 뭐 사진만 가지고도 해준다고 하셨대요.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서 전시회 가서 상 타고 뭐 그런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개된 상태에서 아마 등록을 받아주지 그냥 안 받아줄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등록협회 계신 분이 해주신다고 하셨대요. 그래서 그럼 한번 해보시라고 그랬는데 결국 작년에 등록을 못 하셨대요. 그 난을 그 꽃 달린 상태로 이제 한 분을 들여서 이제 그 전시회 내보내고 뭐 어떻게 그런 절차를 거쳐서 등록을 한다고 하셨는데 결국은 등록을 못했고, 올해 다시 문의가 오셨어요. 그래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, 제가 보기에 색감은 정말 좋으네요. 자홍화가 맞겠습니다. 그랬더니 화형은 좀 미흡한데요. 그랬더니 꽃이 굉장히 크다고 하시더라고요. 꽃이 굉장히 큰데 얼마 전에 제가 다시 그 전화를 드렸어요. 그거 중국난으로 오인 받기 쉽다고 그랬더니 아유 한 30년 전에, 그러니까 중국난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그때부터 기르시던 난이라고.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산제품을 구입하셨대요. 그러니까 그 전라도 그 남해안 뭐 그쪽에 그 도서지방에서 가끔 유향종이 발견되고 됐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도 유향종 나온다고 이제 그건 이제 어느 정도 정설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저기 한 30년 정도 됐다는 거니까. 그리고 화형이 꼭 오인받기 쉬우니까, 그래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제 그런 말씀까지 나누었는데, 혹시 뭐 등록이 되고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그거 키우고 싶다는 분 계시면 판매를 하시라고, 그랬더니 직접은 판매하시기 어려우시고 저한테 한번 그 기회가 되시면 한번 팔아보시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뭐 실물을 제가 보지도 못했고, 지금 뭐 다른 난 뭐 배경으로 삼아서 한번 그런 얘기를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30년 전에 산제품을 구입하셨다.
그리고 이제 색은 저렇게 좋다. 자화라고 하셨는데 자홍화가 맞을 것 같아요. 자홍화가. 그런데 화형은 뭐 남들이 트집 잡기 꼭 좋을 만한 그런 화형이죠. 그래서 이제 또 꽃은 또 대단히 대륜이다. 또 그래서 좀 그래요. 그래서 이제 판단은 많은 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본인께서는 뭐 상당히 억울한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유향종, 자홍화. 그러니까 저런 거는 좀 뭐 저렴하다면 한번 좀 길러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전체 촉수가 한 100여 촉 된다고 하셔요. 다른 데 나간 거 없고 혼자 이렇게 아마 내심 굉장한 대물로 보시고 이렇게 길러 오셨던 것 같은데, 글쎄요, 참 뭐 여러분께서 어떻게 알아주실지 모르겠는데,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잘 모아 가지고 말씀을 드려서 적정 가격에 많은 분들한테 좀 보급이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인데요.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댓글 관리를 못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대단히 죄송한데, 많은 댓글이 올라오면은 의뢰인께서도 보시고 판단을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뭐 문자로 받거나 통화로 한 내용을 그분께 좀 말씀을 드렸을 때 어느 정도 신뢰를 하실지 또 그것도 또 세상이 그러니까 그렇잖아요. 댓글로 하면 좀 많은 분들의 그 의견을 보시면은 좀 더 깨닫는 게 있으실 텐데 그렇게 해주시면 어떨까 싶고, 그 유향종이라고 하니까 유향종 요거 한번 또 인사드리게 되네요. 옥영롱의 옥영롱. 20만원, 15만원에 안 나갔었어요. 근데 이거는 정말 유향종 중에서도 특별한 것 같아요. 다른 거 뭐 부귀지강이 됐던 다른 그 난향을 뭐 그런 거 좀 맡아봤는데 이 옥영롱 그 향은 진짜 상쾌하고 좋으네요. 독특한 향이에요, 아주. 그리고 난도 뭐 대단히 좋고, 그래서 옥영롱 같은 거 한 분 정도는 기르시면 어떠실까 그런 생각이 들고, 기왕의 유향종이니까 요 긴기아남에 대해서 좀 또 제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, 이게 서양난인데 향이 되게 진해요. 거실에 이거 하나 놓고서 꽤 오랫동안 아주 향에 취해서 어지러웠었어요. 근데 이제 긴기아남이 정식 명칭이래요. 근데 긴기아남 하면 네이버에서 검색이 안 돼요. 긴기아난이라고 하니까 검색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원래는 긴기아남이 맞답니다. 긴기아남이 맞고, 긴기아, 긴기아, 긴기아라다가 나중에 난이라 이름을 붙이면 더 잘 팔릴 것 같아서 긴기아난 그렇게 된 거래요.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긴기아난인데 정식은 긴기아남이라고 합니다. 발음이 좀 어려워서 그런 식으로 된 거라고 하고요. 향은 정말 좋아요. 요게 2월 초부터 아마 그 뭐 온도를 어느 정도 해주냐에 따라서 조금 틀릴 것 같은데, 요게 2월 초, 그리고 이게 지금 이게 옥영롱이 핀 지 한 3, 4일 정도 됐거든요. 요거 요런 식으로 하나분씩 이렇게 뭐 베란다에서 잘 기르고 뭐 요런 건 거실에서 키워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그래서 각 달에 여기저기 가서 향 나는 게 이렇게 구해다가 집에서 이렇게 12개 해놓으면은 1년 내내 정월 초하루부터 섣달 그봄까지 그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닌가요? 그런 상상을 하면서 저 유향종 자홍화 가격을 많이 원하실 것 같지 않아요? 근데 이제 제가 그랬어요. 저거 중난 의심받기 때문에 많이 받으시기 힘드실 겁니다. 그런 상태로 말씀을 드려놨기 때문에 조만간 아마 가격이 결정돼서 희망하시는 분 계시면은 직접 저분께 연락을 드리라고 해서 해도 좋을 것 같은데, 아마 많은 분들은 저를 통해서 구입하기를 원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은 세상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믿기 어려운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아마 제가 중간에 보증처럼 들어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하는데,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면 직접 직거래로 하시면 더 저기 하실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해서 뭐 더 많이 받거나 뭐 그럴 수는 없는데, 하여간 가격 형성 자체가 어려운 거니까 좀 그렇고, 기왕 이제 난을 하시다 보면은 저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요거는 끼소심이래요. 끼소심. 근데 조기 차광이 전혀 안 돼가지고, 지금 그냥 소심이에요. 뭐 연소심이라 그럴까요? 근데 이거 조기 차광하면은 어떨까요? 근데 황소심이네, 황소심. 황소심이니까 조기 차광하면은 황소심, 황화, 개나리색 황화소심은 아닌 것 같고요. 활동 처리하면 그냥 노랗게 나오는 그런 소심 정도 같은데, 저런 게 좀 애매할 것 같고요. 요 팻말 보면 요 친구는 색화 관찰품이에요. 색화 관찰품인데 역시 조기 차광이 안 됐으니까 지금 완전 민출이죠. 근데 요런 걸 잘 해가지고서 조기 차광 잘하고, 제일 중요한 건 조기 차광이더라고요. 그래서 잘해서 저게 색화 나오면 또 그런 것도 재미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용돈벌이로서는 괜찮은 거 아니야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고요. 뭐 지난번에 이걸 주제로 한번 했었잖아요. 서반이라 해서 무조건 배제하지 마셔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어느 분의 난이 가장 중요하냐죠. 그 난 주인분의 성품, 또 그런 저기를 보면은 믿을만하고 또 좀 잘 안 믿어지고 그런 거는 선택하실 수 있으시잖아요. 믿을 만한 분의 난이라면 그분 말씀 믿어서 하면 이런 망의 소득도 얻을 수 있답니다. 정말 이거 어떻게 보면 주순난이잖아요. 근데 정말 명품이고 대물이에요. 요건 이제 이름을 뭘로 할까 좀 뭐 전면 황산반화니까 뭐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는 정도고, 서글픈 얘기 하나 하면서 마무리할게요.
요게 주금화 주단인데요. 오래돼서 요렇게 됐는데, 뒤로 살짝 반전됐죠. 한 단이 훨씬 넘었을 거예요, 이 꽃핀 지가. 지금 한 6촉 정도 되는데 50에도 안 나간다고요. 아마 요거를 한 두 촉 정도씩 하면은 두 촉, 촉당 10만 원씩 20만 원? 그러면 나갈 거리요. 아니면 아주 최악의 경우 촉 두 촉에 15만 원 하면 나갈 거리요. 그러면 분주해서 판매를 할까요? 제 거도 가면 필요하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이 기왕에 이 6촉 정도 만드는 이 작품을 분주한다는 거는 조금 제 입장에서는 안 했으면 싶어요. 그래서 도로 반납하는 게 어떨까. 굳이 한 두 촉 정도 필요하다는 분 있으면 연락 주셔요. 그렇게라도 하려면 할 수 있어요. 의뢰인께 부탁드리면 그렇게 하시겠죠, 뭐. 그리고 이제 의뢰를 주시다 보면 한번 나간 거 가급적이면 도로 드리고 싶은 생각은 모든 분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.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. 하여간 난을 하는 재미, 유익, 그런 걸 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고요. 유향종 자홍화 관심 있게 봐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연락 주십시오. 좋은 방법 나올 겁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